안녕하세요, 찐화입니다. 오늘은 예체능님 구성 영상이고요. 준등포 0.65 맡겨주셨습니다. 그럼 빼주고 올게요. 이렇게 빼주고 왔고요. 백아님 출처 각 1,000원에 재판해주시면 됩니다. 쉽갱님, 여울님 공동 출처, 세롱님님 출처, 비타님 출처, 찜갱이님 출처 한 장 들어갑니다. 소우님 출처, 마두기님 출처, 제 출처, 출처 모르는 도무송 한 세트, 소우님 매 공동 출처, 투트리스 한 권, 마두기님 출처, 주신님 출처, 주신님 출처, 마두기님 출처, 석구님 출처 렌트킬러 한 장 들어갑니다. 제 출처, 제 출처 트레카, 케이님 출처 핀버튼까지 들어갑니다. 이렇게 예체능님 구성이었고요. 그럼 안녕.